엑스알피가 상당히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자자 여러분들도 굉장히 지겨우실 텐데요. 리플이 백만 원에 도달할 것이란 전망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는 오히려 지겨워진 내용인 에스이씨와의 소송전 종결 내용이죠. 무려 오 년간 끌어왔던 소송이 종결되었는데 오 년간의 기다림이 무색할 정도로 빠른 시간 내에 기대감이 소멸되었습니다. 하지만 소송전 종결 그 자체가 앞으로 리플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다 줄지에만 주목하면 됩니다. 지난 칠월 십사일 미 연준의 페드와이어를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표준으로 전환을 시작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미국 금융 시스템의 심장인 미 연준의 페드와이어와 세계 금융시장을 연결하는 국제결제망을 스위프트라고 합니다. 무려 전세계 만천여 개의 금융기관과 연결되어 있고 하루에 왔다 갔다 하는 금액의 규모가 무려 천조 원에 달합니다. 스위프트는 천구백칠십삼 년에 설립된 국제금융통신망입니다. 은행 간에 안전하고 신속하게 금융 메시지를 주고받기 위해 만들어졌고 전세계 금융기관들이 송금이나 결제, 외환거래와 증권거래 등 다양한 거래 정보를 교환할 때 사용되었던 표준 messaging입니다. 현재 스위프트는 전세계 금융거래 messaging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아이에스오는 국제표준화 기구인데요. 기존의 스위프트 형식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로 완벽히 전환이 된다면 초당 수천만 건 transaction 가능성이 있으며 스테이블 코인이 여기에 적용될 수 있게 됩니다. 스위프트는 각국이 발행하는 씨비디씨를 자체 네트워크에 연결해 거래를 성사시키는 인터링크 실험을 진행해 오고 있었는데 올해 안으로 최종 실험을 진행할 계획에 있으며 거래 정보의 포맷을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에 통일시키는 것이 그 목표입니다. 현재 사용되는 병행 messaging 방식이 십일월 이십이일 내에 종료될 예정이고 해당 날짜 이후부터 스위프트 메시지는 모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방식으로만 전송되어야 합니다. 리플은 이천이십 년에 모든 블록체인 기업 중 처음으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표준기구에 가입하여 이미 제도권 통합을 위해 꾸준하게 노력해왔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원활하게 사용되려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를 준수해야 하고 실질적 사용을 위해선 기존 금융 시스템과 연결돼야 합니다. 그리고 현재 이를 완벽히 준수하는 건 리플의 리플넷이죠. 리플넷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를 호환하는 브릿지 역할을 합니다. 즉, 돈이 오고 가는 통로 그 자체입니다. 리플넷은 그 출발부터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표준을 기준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현재 이 기준에 적용시켜서 스위프트를 대체할 만한 것은 사실상 리플이 유일하게 됩니다. 현재 테더와 서클이 양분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리플의 알엘유에스디가 굉장히 빠르게 추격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최근 지니어스 법안 통과 및 스위프트의 페드와이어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전환은 리플이 준비하던 모든 것에 들어맞고 있습니다. 현재 알엘유에스디의 시가총액은 칠억 달러를 돌파하고 있습니다. 한화로는 일조 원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또한 페드와이어의 핵심 인프라를 지원하는 주요 기업인 볼란테와 피나스트라는 이천십오 년부터 이미 리플과 협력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고객들이 리플넷에 참여하는 이백 개 이상의 금융기관에 접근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꾸준히 구축해왔습니다. 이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이미 준수해오던 게 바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였고, 스위프트가 스위프트 이 점 영 전환에 리플넷을 이용한다면 기술 전환과 시스템 개편 과정을 거치지 않고 바로 적용하여 통합할 수 있게 됩니다. 즉, 이미 수십 개 중앙은행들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로 전환하기 위해 엑스알피 기반 결제 테스트를 진행 중입니다. 결제 테스트의 중개자 역할, 즉 브릿지가 바로 리플넷이고, 국가 간 실시간 송금 및 실물 자산 토큰화인 알더블유에이의 핵심 중개자 역할도 수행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스테이블 코인의 등급을 매기는 독립적인 신용평가 기관인 블루칩에서 최근 알엘유에스디를 스테이블 코인 평가 일 위에 올렸습니다. 이 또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에 가장 적합한 게 바로 리플이라는 뜻이겠죠. 거기에 리플은 올해 이미 히든로드를 인수한 바 있습니다. 히든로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프라임 브로커 중 하나로 외환 거래와 디지털 자산, 파생상품, 스왑 거래와 채권 등 다양한 고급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한마디로 여러 금융기관으로부터 주문을 받아 이를 다른 증권사에 중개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프라임 브로커입니다. 이게 바로 브릿지 역할을 하는 리플넷을 금융기관에 적용시켜주는 핵심 시스템으로서 자리잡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리플은 히든로드 인수를 통해서 미국 기관 대상으로 한 오티씨 스왑 서비스를 제공하기 시작해 완전한 기관 유동성 공급 플랫폼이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리플은 현재 아이피오 가능성도 꾸준히 거론되고 있는데요. 많은 전문가들은 리플이 상장을 하게 된다면 시가총액이 천억 달러는 가뿐히 넘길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으며, 이는 한화로 약 백삼십구조 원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의 발행사인 서클 인터넷 그룹이 나스닥에 성공적으로 상장을 마치면서 리플 또한 아이피오를 진행할 것이란 전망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아이피오에 대해서는 아직 계획이 없다고 밝혀왔던 리플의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서클의 성공적 아이피오가 스테이블 코인에 더 명확한 규제를 가져다 줄 것을 직접적으로 언급하며 현재 사실상 아이피오 추진 그 자체는 확정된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리플은 코인베이스와 함께 트럼프 선거 자금에 막대한 금액을 후원한 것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이 막대한 후원은 리플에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국은 로비스트라는 직업이 있을 정도로 로비가 합법인 나라이기 때문에 기업들은 각 기업에 유리하게 작용할 정권에게 막대한 자금을 후원하면서 본인들의 이익을 위해 입법 과정에 영향을 주기 위해 특정 정당이나 의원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런 결과물이 결국 현재 트럼프 정권의 지니어스 법안, 클래리티 법안, 미 연준의 씨비디씨 발행 금지 등 암호화폐에 관련된 다양한 법안 통과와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는 곧 리플의 사업과도 중요하게 연결됩니다. 게리 겐슬러 시절의 에스이씨와 지금의 폴 앳킨스의 에스이씨는 백팔십 도 다르게 느껴질 정도로 암호화폐의 친화적인데요.
미국의 모든 행정명령, 증권거래위원회 등 리플이 추구하고자 하는 그 모든 사업에 앞으로 단 하나의 걸림돌도 존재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현물 이티에프조차 사실상 승인 가능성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워졌습니다. 최근 블룸버그의 수석 애널리스트인 에릭 발추나스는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이티에프의 상장 기준을 담은 규칙 변경안에 대해 공개했는데요. 그중 핵심적인 내용은 코인베이스 파생상품 거래소에서 육 개월 이상 선물 거래가 이루어진 암호화폐에 대해 별도의 심사 없이 이티에프 상장을 자동 승인할 수 있도록 허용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리고 리플은 지난 사월 이십일일에 코인베이스에서 이미 선물 거래 시작을 했으며 최근 변경된 이티에프 규칙 변경안에 따른다면 리플은 사월 이십일일부터 육 개월 뒤인 시월 이십일일 이후에 이티에프 승인이 자동으로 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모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리플의 이티에프에는 유독 관심이 없었던 블랙록까지 리플 이티에프 신청을 검토하고 있다는 내부자의 증언이 유출되기도 해서 화제가 되었는데요. 무려 경단위의 천문학적인 자산을 운용하고 있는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까지 리플 이티에프에 뛰어들게 된다면 리플의 이티에프 승인은 시간 문제일 것입니다. 오늘 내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매일 단타 매매로도 하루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낼 수 있게 리플의 매수매도 타점을 자동으로 표시해주는 리플 예언 지표를 무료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엑스알피의 십오 분봉 차트입니다. 차트에 보이는 파랑색과 빨간색의 화살표, 그리고 파란색의 띠와 빨간색의 띠는 제가 직접 만든 리플 예언 지표입니다. 이 지표만 있다면 롱 포지션 타이밍과 숏 포지션 타이밍을 자동으로 알 수 있는데요. 최근 구월 칠일부터 매매 기록을 살펴보면 구월 칠일 오전 아홉 시에 파란색 바탕의 화살표가 지표상 나타나면서 롱 포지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롱 포지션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포지션에 진입하였고 당일 오후 열한 시에 대상승이 나오며 약 사 점 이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만약 레버리지 다섯 배를 사용하여 포지션에 진입했다면 하루 만에 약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만 매수 매도를 하여도 레버리지를 잘만 이용한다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씩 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는 오 분봉에 적용하여 단타 매매에도 리플 예언 지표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 분봉으로 본다면 그 변동성이 훨씬 더 잘 보이게 되며 지표의 포지션 진입 시그널도 더 자주 출현하게 됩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일곱 번의 포지션 진입 시그널이 나왔고 지표의 시그널대로 매매를 진행하였다면 어렵지 않게 수익을 계속 가져갈 수 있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예언 지표의 파란색 구름과 빨간색 구름은 강력한 지지와 저항을 보여주는데요. 롱 포지션 시그널이 나온 이후 파란색 구름은 강력한 지지가 되어 캔들이 해당 구름을 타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롱 포지션을 유지하는 도중 캔들이 파란색 구름 아래로 내려올 것 같으면 지표가 빠르게 파악하여 포지션 정리 및 숏 포지션 시그널을 띄우게 됩니다. 그렇게 진입한 롱 포지션을 정리하면서 약 삼 점 이오 퍼센트의 수익률이 발생했고 열 배의 레버리지를 사용했을 시 약 삼십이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낼 수 있었습니다. 매수 시그널은 오후 한 시에 나왔고 매도 시그널은 오후 여섯 시에 나왔기 때문에 다섯 시간 만에 레버리지 열 배를 이용하여 삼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하게 됩니다. 반대로 숏 포지션에도 해당이 됩니다. 롱 포지션 종료 이후 빨간색 숏 포지션 시그널이 포착되어 진입을 합니다. 숏 포지션 시그널 이후 빨간색 저항 구름 아래로 캔들이 움직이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지표가 강한 저항을 정확하게 표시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숏 포지션 시그널 이후 박스가 없는 화살표를 볼 수 있는데 이는 해당 포지션의 추세가 현재 굉장히 강하다는 걸 표시해줌으로써 포지션 진입 후 홀딩에 대한 강력한 근거를 제시해줍니다. 그렇게 강력한 매도 압력 추세로 인해 포지션을 끌고 간 후 추후 빨간색 저항구름 위로 캔들이 올라와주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처럼 하락 추세가 상승 추세로 전환될 때 예언 지표는 다시 한번 롱 포지션 시그널을 만들어주며 포지션을 종료하게 됩니다. 지표의 시그널대로 숏 포지션을 매매하였다면 포지션 진입과 종료까지 약 이 점 칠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발생하게 되었고 레버리지 열 배를 사용하였다면 약 이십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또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촬영일 기준 롱 포지션 시그널이 출현했기 때문에 롱 포지션 진입을 하였으며 시그널이 자주 출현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추세 반전으로 인한 큰 상승이 나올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지표의 또 하나의 장점은 바로 오른쪽 상단의 주요 캔들에 대한 multi time frame을 보여준다는 건데요. 타임 프레임을 확대해서 보면 몇 분봉이 현재 어떤 시그널을 나타내고 있는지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오 분봉은 현재 bullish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고 십오 분봉과 육십 분봉은 bearish, 네 시간 봉은 bullish, 일 봉은 bearish라고 되어 있는데요. bearish와 bullish는 주식시장 용어로 bearish는 하락세 또는 하락장을 뜻하며 bullish는 상승세 또는 상승장을 뜻합니다. 그래서 현재 전체적인 추세와 단기 추세를 한 번에 타임 프레임에 표시해 줌으로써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을 한눈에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과 그 흐름에 맞는 매수매도 타점 시그널까지 한 번에 보여주기 때문에 초보자들도 이 지표만 잘 활용한다면 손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 됩니다. 저에게 지표를 받으신 분들은 트레이딩뷰에서 엑스알피 차트를 킨 후 화면 오른쪽에 프로덕트를 누른 후 파인 에디터를 킵니다. 그러면 현재 기본 스크립트가 나오게 되는데요. 기존 스크립트를 지운 후에 제가 보내드린 리플 예언지표 스크립트를 복사하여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위에 화살표를 눌러서 차트에 넣기를 적용시키면 이렇게 지표가 적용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리플 예언 지표 무료 공유 및 정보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을 통해 모바일로 시청 중이라면 링크 클릭 시 자동으로 생성되는 문자 전송, 피씨로 시청 중이시라면 링크 클릭 후 구독자 단독 이벤트 설문지를 작성해 주시면 무료로 리플 예언 지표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